저는 어, 울산에서, 울산에 온 지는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울산에 왔어요. 대학 졸업하고 군대 갔다 와가지고 대학원 졸업하고 그리고 어, 언양에, 예, 언양도 울산광역시에 들어가잖아요. 그죠?
네.
언양에 전읍교회라고 있어요. 전읍에 인보, 예, 거기에서 한 사 년 있다가 그 팔십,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여기에 동구에 들어가서 개척을 시작하게 됐어요. 지금 오늘 저는 계산을 잘 못하는데, 어, 아까도 집사님 말씀도 있고 해서 가만히 계산할 때 사십 년이 딱 넘었네요. 예, 동구에 들어온 지가. 그리고 방, 고향이나 마찬가지죠. 예, 그렇습니다. 이십 년 전이네요. 그 여기, 어, 남모 이동 주민, 주민자치위원회 제가 부위원장도 했고요. 위원도 했고요. 몇 년 울산서, 뭐 동구를 벗어나서 울산서라고 말씀하면 제가 울산경찰청, 지방경찰청 경목을 했어요.
음. 어.
총무도 하고 뭐 하여튼 활동을 좀 많이 했습니다.
네, 많으셨네요.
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이천이 년도에, 어, 기독교연합회, 울산 전체를 아울리는 기독교연합회라는 게 있어요.
음.
거기에 제가 회장까지 했고요.
아.
예. 저, 그 씨비에스라고 방송국이 있어요.
네.
거기에 제가 설립자입니다.
아.
음, 제가 씨비에스에 시작을 제가 했어요. 예, 제가, 어, 친구 목사님 한 분 하고, 선배 목사님 한 분 하고, 제가 주도를, 제가 생긴 건 이래도 좀 주도력이 좀 있습니다.
음. 아, 네.
이제는 뭐 나이가 들어가지고 크게 활동을 못, 못하고 있는데, 한참 때는 활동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
음.
그래서 지금 유니스트 있죠? 그것도 제가 시작했습니다. 예, 유니스트 그, 그 대학도 그걸 처음에 울산 국립대학 해가지고 저희가 시작을 했어요.
음. 네. 네네. 아.
아무것도 없는 벌판에. 어, 그거 허가 받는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청와대하고 교육부하고 제가 아, 뭐 잘하고 한 서른 번 왔다 갔다 했을 거예요. 서른 번. 그러면서 그 허가 받은, 받은 게 그겁니다. 특별히 이제 나이도, 나이도 내가 칠십이 넘었습니다.
지금
그러다 보니까 특별히 이제는 뭐 조금 쉬어가면서 천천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.
네. 네, 맞아요. 네, 네.
네.
이 교회 생긴 지가 어, 저희 선배가 한 십 년 했고요.
아.
그 다음 제가 그래서 여기 칠십삼 년도인가 아마 교회가 설립이 되고요. 제가 요 밑에 사택이 있어요.
음.
아, 그, 그러니까 어, 저 칠십, 팔십일 년도에 왔으니까.
오, 오래되셨.
예. 요거는 우리 교회 전경입니다. 예, 요게 천구백팔십삼 년도인가 아마 지었을 거예요.
음.
예, 그래서 역사가 좀 오래된 교회니까 저희가 필요해서 이, 해놓은 겁니다.
음.
역시 지금 구조가 조금 지금 현재 구조하고 조금 다르거든요.
음.
요거는요. 여기 그 당시에는 지금 주차장인데 이쪽을 해서 그 교회 복도가 있었어요. 예, 그래 했는데 조금 저희가 좀, 좀 구조, 구조 변경을 좀 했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가 총동원, 총동원 전도주일이라고, 예, 제가 목사 안수 받고 그래 시작했던 일인데요. 그때 인원이 저희 목표가 이백 명이었는데 한 오백 명 왔어요.
음.
엄청나게 많이 왔었어요. 그러니까 장소가 부족할 정도로 앉지를 못하고 서고 그래 했었습니다. 그런, 그런 역사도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요. 아, 요게, 요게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아마 이게 취임, 취임 그, 그, 예, 목사 취임식 한 광경이네요. 보니까 요게 팔십삼 년 사월입니다.
음.
예. 지금 요즘 요 근래에 와서 보니까 저, 뭐 마을 공동체 해가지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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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짓기 뭐 하기 하고 짜들 많이, 그 전에는 전혀 그런 게 없었습니다.
네. 네. 네.
저희 활동할 때만 해도.
네. 네.
그래서 참 답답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늦게라도 이런 교회를 가지고 젊은 분들이 시작한다니까 저는 참 고맙게 생각하고요.
음. 음.
제가 도울 일이 있으면 도와야 되겠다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
어, 울산에서 특히 동구에서 남목 이동에서 살 수 있게 된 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음.
그래서 기회가 있으면 더 노력하고요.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
예.
음.